민주당 대표님한테 찾아갔는데, 협의를 하려고 찾아갔는데 뭐 하고 계셨습니까? 아니, 그 양당 대표 협의하라고 정해 시간을 줬는데 뭐 하셨어요? 자당끼리 협의하시느라 바쁘셨잖아요. 분명히 이 지금 33명 의원님들 계실 때 정해 시간 11시까지 드릴 테니까 시간 맞춰 들어오시라. 의원들만의 약속이 아닙니다. 다 보고 있어요. 공무원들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 이재님. 자, 우리 이재호 의원님께서 부르셔서 양당 대표끼리 대화하신 이후에 시간을 좀 여유를 달라고 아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시간이 지금 11시 15분이니 예, 사항을 채하고 놀고 가시는 거예요, 이러면. 앉아주세요, 빨리. 예? 이러고, 그러면 그냥 해도 돼요?
지광호 대표님 합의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이재호 대표는 뵀고요. 지광호 대표는 처음 뵀어요. 같이 보냈는데 전화를 안 받았잖아요. 계속 얘기하는데. 전화를 10통 이상 했습니다, 제가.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일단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가서 제자리에 착석하시면 제가 양당 대표 같이 보내서 하겠습니다. 빨리 착석해 주세요. 빨리요. 저는 지금 정의롭게 얘기하잖아요. 착석해 주세요.
의장님, 저 약속을 해주세요.
예. 예?
양당 대표가 합의하기 전에 여기 진행을 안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해주세요.
아니요. 잠깐만요. 어떤 약속을 하라고요?
양당 대표가 합의하기 전에
앉으세요!
그거는
그만하겠다는.
뭐 말로만 민주주의 외치고 이게 뭐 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게 뭐야?
지금 의장으로서 제가 동료의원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착석하시면 그 다음에 제가 정회를 하든 속개를 하든 양당 대표하고 만나든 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빨리 일단 앉아주세요, 자리에.
이렇게 나오면 한번 해보자고.
자, 여기 우리 명쾌한 투표에 앉아있는 우리 새누리당 의원님도 각자 원위치 하세요.
망해.
원위치 하세요. 예.
진행하고.
이덕수 의원님, 이계 의원님 원위치 하세요. 일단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얘기하시면 되잖아.
일단 앉으세요.
오늘 저기 대표님
아니! 앞에서 얘기하지 마시고 앉으세요. 이계 의원님, 이덕수 앉으세요. 그리고 저 더불어민주당도 가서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앉으시라고 일단.
그럼 앉아!
얼른 앉아요. 아, 이렇게까지 얘기해드리잖아, 지금.
그냥 앉으세요. 몇 번씩 얘기하잖아요, 의장님.
앉으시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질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말로만 민주주의 외치고 이게 민주주의예요.
앉으세요. 일단 빨리 앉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가서 착석을 해주세요.
앉으시라고 앉으신 분들 다 들어왔잖아요.
아니, 다 들어왔잖아요. 착석을 해주세요.
뭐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면 합의를 시킬 수 있어요? 정의를 할 수, 아무것도 못하지 않습니까? 예? 앉으세요.
우리가 대책 없이 움찔하시는 걸 하시는 거 알겠는데 조금 시청을 위해서 좀 앉아주세요.
일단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괜찮아요.
앉아요. 일단 앉으시면, 자, 권남경 의원님, 우리 나선기 의원님, 강상재 의원님, 정노상 의원님, 노창근 의원님, 박문석 의원님, 최만식
다치지 않습니다. 앉으세요.
그래서 의장 합의하세요.
의원님, 좀 자리에 좀, 어지영 의원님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일단 착석해 주세요.
합의한다고 그러니까
일단 착석해 주시라고. 그래야 뭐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일단 착석해 주세요.
그 후반기 의장이 합의한다고 합의하고
예. 예. 아, 김용희 의원님, 그 합의 하나 나가면은 제가 여기서 전해드려요. 합의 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건 아니죠. 이거 남북 대화하는 겁니까, 지금?
의장님 발언 좀 신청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시간 다시 정리를 하고 양당 대표 의장실에 모여서 대화를 하겠습니다.
아니, 발언을 좀 신청합니다.
네? 아니, 예, 잠깐요. 대화하겠습니다, 우선.
네.
제가 김용희 의원 말씀 듣고 제 말을 마치겠습니다. 예, 거기서 자리에 서서 말씀하시고.
또 방망이를 좀 안 쳤으니까 자유롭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양당 대표한테 정권을 드렸다고 그러는데 그 정권이라는 게 이게 후반기 의회를 갖다가 원활하게 운영하기 위한 그 상임위원회의 위원장을 선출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각 당의 상임위원장에 대한 그 선출에 대한 그 의견을 존중해야 되는 게 기본입니다.
잠깐만요, 김용희 의원님. 그거는 그 내부에서 정리하시라고. 그건 내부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정권이라는 거는
의장님이 그런 역할을 안 하면은 그럼 그냥 그럼 뭐하러 있는 거예요, 의장님?
그 역할도 하고 있어요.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양당 대표들한테 정권을 그 내용을 담아줘야지 절차만 담아주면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니, 잠깐 김용희 의원님, 그 얘기 제가 충분히 들었고요. 제가 잠깐만요. 그 얘기는 충분히 들었고요. 제가 그 얘기는 우리 지강민 대표님한테 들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몽땅 다 알아서 하십시오. 내부에서는. 저는 그 내부에서 한 얘기를 잠깐만요.
중요한 거는 내부에서 알아서 하라고.
제가 양당에 왔을 때 그 얘기를 다 듣고 저는 중재하는 거예요. 예? 김용희 의원님?
대표님이 지금 계시지만 저희 의견은 그런 중요한 거에 담보되지 않으면은 아까도 바깥에 나와서 있었지만 물리적으로 이 상황을 갖다가 진행할 수가 없다고 지금 저희가 논의하고 들어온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대표끼리 의장님 중재를 해주세요.
그거는 이미 제가 지강민 대표님하고 그걸 담아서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것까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제가 다 같이 마무리 반을 하겠습니다. 일단, 예. 궁금한 건 나중에 얘기하시고. 자, 됐습니다. 그것도 계속 회의를 방해하는 거니까 일단은 우리 죄송하지만 우리 지강